아, 그래서,
네, 스스로 보려면 꺼지세요.
아, 스솔이요?
아까 이렇게 스슬스슬 거리네 진짜.
저도 뭐였지? 그거 딴 거 할 때 막 스솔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아, 미리 말하지만 저는 오버워치 하려 한 게 아니라 님들이 하려 해가지고 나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일부러 채팅 안 읽은 거야.
양? 노채팅? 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읽지 마요, 귀찮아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버워치 안 한다니까 계속 하라 해가지고.
멜크. 이렇게, 예, 예.
또 경쟁 돌려요? 아, 더.
멜크 칠까 밀크가 나온다.
네?
<laughs> 좋아, 스트리밍을 봐야겠어.
아,
아, 맞다. 멜크 1월 1일 뭐 하세요?
1월 1일 나요? 파크라이 하겠죠?
어디 가세요?
아니요. 집에만 있을 거예요.
저는 어디 끌려와가지고, 아, 가기 싫은데. 좋아, 한조 3pick, 한조 3pick.
잘 가요.
칼pick 한조 완벽해. 드디어 한조를 픽했다. 아, 좋아.
애들 하는 거 보고 제대로 픽해야지.
한조를 보고도 아나를 픽하다니. 가소롭군. 제 친구가 지금 원래 이거 한조 캐릭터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상한 걸 해놔가지고, 아, 그래, 빠데는 제대로 한조 13시간 했어. 존나 열심히 했다고. 저는
그 다음에 탱탱
아, 하이라이트 조작단.
젠야타 해야지.
아, 나 저거 아는데.
뭐예요?
그거 뭐였지? 하이라이트 조작해가지고 일부러 뭐였지?
네.
다 6명이, 아, 6명 있잖아요. 메르시 1명 있고, 그 다음에 파라 5명이서 5명 파라 있잖아요.
네.
자살을 하는 거예요.
네.
계속 뭐였지? 낙사 말고 자살 폭탄으로.
네.
그 다음에 메르시 부활하면은 그거 바로 하이라이트예요.
아하.
그런 게 하이라이트 조작단입니다.
그럼 6인 키면 되겠네요?
네, 유인 키면 되죠. 적팀 막 뭐였지? 하이라이트 주기 싫은데 막 하이라이트 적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우, 시메트라. 놉시다! 던졌는데 쟤네? 놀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깝다. 나 못하는데? 제가 에임 좀 많이 병신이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저는 더.
에이, 멜크님이시면 뭐.
파라 있다.
파라가 있네? 뭐야, 바스티온이 있다고? 저거 바스티온 실화야? 왜 바스티온이 있는 거지?
힘들어.
와, 저거 쟤네 이렇게.
왜 이럴 땐 맞추는 거야? 아, 바스티온.
오케이, 바스컷. 뭐야?
아, 핵 쓰는데 이 새끼. 아, 핵쟁이다 씨발. 아,
뭐야, 누가 핵이요? 누가 핵이요?
핵쟁이, 핵쟁이. 아, 쭈발.
누구 핵인데요? 바스티온 핵이라고요?
핵스견. 아, 쭈발 핵. <laughs>
누가 핵인데요, 바스티온이요?
봤어요.
아, 뭐래요? 뭐 어차피 이길 마음도 없었는데.
<laughs> 핵 갖고 놀아야지.
나도 핵 사올까? 돈 10만원 있어가지고 핵은 사올 수는 있거든요.
아가.
응, 녹아버리고. 난 쟤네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도와준 새끼도 일로 와. 응, 안 돼. 응, 안 돼. 아, 쭈발. 야, 새끼야!
와, 뭐야, 맞았는데? 맞는 소리 들렸는데 뭐지?
하, 도망가네.
안 돼! 겐지 반티요? 나 힐 안 주네, 아나까지. 나 던지라는 건 알아도 되나?
설마 이거 뚫나요?
뭔데, 바스티온? 어디 있는데? 아니, 근데 쟤네들이 어지간해서 못해가지고.
응, 막아. 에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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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헷.
아! 뭉치다 죽어버리네. 헤헤.
갑니다. 잘 쓸게요.
근데 쟤네 핵 못 쓰긴 못 쓴다. 아니면 자리를 못 잡는 건가?
자리야, 잘 있어.
자리야요? 드립인가요?
아니, 자리야요.
반가워.
핵 막아야겠다, 그러면.
근데 저는 핵을 못 잡는데. 괜찮아요. 제가 핵은 잡아드릴게요.
오, 진짜요?
예, 핵을 잡아드릴 수 있어요.
이 다친데 없죠?
핵 잡기 껌이지. 바스는 한조 갔다가. 이렇게.
랄라랄라.
문제는 다른 애는 못 잡아요. <laughs> 문제는 다른 애는 못 잡아요. 에임이 병신이어서.
아, 새끼.
한조한테 고통받는 바스. 아, 근데 아나 못 잡은 건 좀 심각했다. 방금은. 너무 심각했는데?
핵쟁이에다가 너를 잡고!
아무리 못하기만 했다 그러지만 에임은 괜찮으실 건데.
아나도 잡고! 아이. 고마워.
아,
미친 핵쟁이.
바스, 오, 핵 봐라.
우리 핵쟁이 볼까요? 메모리핵인가 이거? 이미지핵인가?
저 메모리예요. 메모리. 안 봐도 알 것 같아.
말했는데 아까 내가 핵수준이라 말했는데 일부러 내가. 랄라랄라.
감도 물어본 거 보니까
아니, 플레 다 핵센에 처음 보네.
저거 이제 올라가는 도중일걸요?
아무래도 플레 이상인데 다.
저거는 제 한쪽 궁만 있으면 바스 핵 녹아버리는데.
핵 잡고 하기도 다이아하면 진짜 좀 극혐인데.
아, 나 궁 채워야 되네 근데. 봐봐, 저거 바스 벌써 궁이야? 와, 미쳐버리겠다 저거. 메모리네.
막아버려.
뭐야?
랄라랄라.
딜금이야. 너무 기분 좋다.
아이 좋아연.
아, 기모. 근데 쟤네 원탱이네.
땅.
3딜이구나.
와, 졸라 아파 진짜 저 미친 핵.
기다려보세요.
아, 죽여줘!
궁만.
그렇지. 한번 볼까? 미친 이미지 핵 진짜. <laughs> 아예 뭐 메모리다 저거 진짜.
아!
F네 이름이.
아.
잠깐만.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랄라.
콩알탄, 콩알탄.
<laughs>
던지고 싶었는데 이거 핵 때문에 못 던지겠다.
잘하시군요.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바스온 있는 곳에다가 바스.
뿡.
어씨! 와. 아나, 와, 겐지 튕겨내기 봐라.
어! 아, 이거 못 올라가네.
와.
쭝쭝쭝쭈쭈쭈쭈. 얍. 쭝. 쭝. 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궁 쓰지 않기를.
쭝.
아, 이거 이도 잘못했다.
아핫. 오, 도망가자.
와, 저게 반피 나와버리네. 그렇지.
얍. 도로도로도도 도로도로도도. 깜짝이야.
1, 2, 1, 2,
1 and 2 and and 4.
2 and 3 and 4 and.
야호. 오호.
야호.
오호.
겐지 못 막았다. 헛?
두루두루두.
아이씨, 졸라 진짜 저거. 아, 저 진짜 한국인이 개새끼라는 말이 있었구나.
짜증나게 하네 쟤네.
이 말이었어.
바색 바색 바색. 아이고 씨. 저거 라인님 이 한 방이면 되는데 라인님 이 한 방.
야, 저 그냥 아예 안 죽네.
아이고.
라라라라. 아, 이게 나오네. 벽에 닿으면 안 나오네. 아까운데. 이요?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바스 왜 안 보여?
아하, 그렇지.
얘네가 있긴 있을까?
도도로 씨발 저기 왜 있는 거야? <laughs>
헛! 헛!
내 외국인 같은데 보니까 핑이 너무 다른데?
아니 안 맞네.
<laughs> 바스, 라인, 디바, 메르시, 로드, 아나 가능할까?
바스가 있으면 아니 근데 바스가 있으면 단점이 겐지가 있어도.
미친. <laughs> 한조 드시네.
저는 계속 한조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솔직히 핵 있으면 한조가 더 있어야 돼요.
로도고 해야지.
이건 내 바스 핵이면은 설마 솔저 나오려나?
쟤 보니까 외국인인 것 같은데.
저는 누구지? 우선 누구냐? JEF 맞죠 얘? 와, 54,000. 제 핵스냐가 JEFF 맞죠?
네.
리포트하고
이상하게 나 병 맞고 이상하게 맞던데 나는.
戦うしかないのでしょうか。
아, 듀오 핵이라네 진짜 영어로. <laughs> 듀오도 핵이다 진짜. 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듀 DDU 핵 제프.
듀핵. 듀핵.
역시 한주는 벌려야 재밌지.
너도 핵 샀지? 한국, 아, 여기 외국인 있네. 프리덤.
뭐야, 맥크리야 설마?
아닌데? 아니야, 외국인 아닐 거야. 외국인 아닐 거야. 외국 코스프레일 거야.
뭐지?
우리 라인 어디 갔어요?
아, 맥크리 핵이다. 아, 맥크리 핵이네 씨.
아니, 너무 늦게 왔다. 아, 맥구리. 슈발.
이야, 저건 답이 없다.
아, 저거 튕겨내기 맞았는데. 와, 저게 맞네, 미친. 와. 아, 개까비.
그거 아세요? 핵이 하루에 얼마더라? 10만원이라던데. 아, 일주일에 10만원.
알아요.
뭐야, 오리. 와, 맥 존나게 아파.
아, 튕겨내기 개껴! 와.
근데 한 발 왜 더 나가, 양상.
한번 볼까? 얼마나 이거 잘 맞추나?
저거는 잘 맞추는 게 아니라 그냥 핵이어가지고.
그러니까 핵이 얼마나 잘 맞추나 궁금해요. 야, 저거 미친놈이네. 따라따따따따따라따따.
와, 뭐야. 아, 한조 저기 있네. 뒤에 있었네. <laughs> 핵이 유일하게 죽을 때가 언젠지 아세요? 궁 쓸 때.
석양이. 요? 아이. 응, 안 죽어.
뭘까.
아, 메르시 씨발, 진짜.
흐흠.
다 왔어. 로드호그는 별로인 것 같은데 로드호그가 왜 좋은 거지?
한 명씩 끌어올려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머, 트레이서 봐.
에크릴라이트. 개수 먹고 이거는. 아무리 누가 뭐래도 이게 좋지 않습니까? 핵에도.
어머, 너무 아픈데요, 저? 어! 존나게 아파.
딴, 딴, 딴.
오호. 질풍참이 몇 데미지?
누가 뭐래도 이게 좋을 거야. 짱땡이거든.
쟤네 트레이서 나와서 생각해보니까 뭐야 저 병. 생각. 트레 에임, 트레 메모리도 빡치는데 저거.
난나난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저게 안 맞아? 어?
나나나.
트레 메모리도 빡치겠는데?
야, 방어구!
폭탄 뻥.
나나나나나. 아, 미친놈. 저 새끼 핵이네. 아, 쭈발. 와. 핵쟁이 새끼.
뭐야 저건.
뭔데?
랄라랄랄랄라.
엠마, 어?
야, 잘 해보거라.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슈발. 존나 잘하네.
오. 어?
오, 개많아.
회전초밥.
쟤 고철 개많아. 고철 좀 주워줘.
에헤. 핫!
안 올 따, 타,
어머나 세상에. 우호! 저기 자리야 있대요.
야호, 아호.
자리야. 핫! 핫! 하하, 역시 동생은 형을 이길 수 없어. 이건 만면의 물리 법칙이야. 뭔데? 위도우 핵 아니지?
노노노노노.
됐어.
어.
위도우 뒤치 위도우.
내 위도 봤네요.
아하. 일부러 침착하게 기다렸지.
아, 디바 계속 먹네 이거.
솔저네 심지어 쟤네.
아, 안 단다. 미안해. 닿을 줄 알았어. 내가 먹어야지. 안 먹어지네.
랄라랄랄랄라.
라라랄랄라.
아이고, 궁 찼어요. 아, 솔저 내 궁 피하려고 지금 일부러 솔저 픽한 거야?
아, 이자. 이제 너무 싫어. 메르시안도 답이 있는 게 아니야. 핵쟁이에요, 상대. 아, 솔저야, 미친 핵쟁이.
아이고, 좋아. 오른쪽. 아니, 솔직히 메모리이면서 왜 저 핵을 쓰는 거지? 엠마 다운.
납, 납.
야, 근데 이거 가지고 못 들으면 쟤네
저 존나 나쁜 새끼다, 저거는 진짜.
파라가 반핀데.
본대 깔아야겠다, 이번엔. 진짜 파라가 때리기도 어려운 곳에 꼼꼼히 숨겨야겠다.
삐삐삐 도도도도도도
그 자리는 바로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요.
도도도도. 어이씨. 솔저 회전초밥.
고철 개많아.
회전초밥 솔저. 회전초밥 솔저. 뭐야 저 겐지는.
랄라랄랄라.
어? 나 방금 좀 심각했는데 이거?
용광로!
이게 헤드를 안 맞는다고? 아, 잠깐만, 나 왜 이러냐?
와, 미친 저걸 부셔버릴래, 미친.
아, 정말 합법 애매가 왜 쓰는 거지? 아니,
와.
이거를
진짜 X네. 진짜 저건 너무 심했다.
하나, 둘, 셋! 아! 저게 반샷이라고?
방어구! 여기! 아이, 없네, 미안해.
있어요! 맛있죠? 아, 저 자리야 궁 쓰면 망할 것 같은데 이거.
좀 멀리서 그럼 때리고 있죠, 그러면. 야호.
비스듬하게. 와, 한 대는 맞추는데 그 다음에를 못 맞추네. 이거 에임이 오지네. 야, 그냥 쏘는데 내가 맞춰.
쫓아놔야겠다. 랄라랄랄라.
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미친놈들아!
킹갓 엠퍼러 이태준아. <laughs> 뭐 할까?
어, 장전이야!
한번 해볼까? 근데 뚫렸을 것 같은데 이미? 나이스 디바. 뚫려버렸네? 이야, 씨. 잘 막았긴 했는데.
으아.
이거 팟지는
아, 메르시하고 듀오네 보니까 힐이랑 몰랐어요.
모르셨어요? 아, 우선 핵 POTG 봅시다. 핵 POTG. 아닌데? 야, 핵 얼마나 못했으면은 겐지가 나오냐?
놀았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약간 핵은 띄엄띄엄 잘랐는데 한 번 들었네. 아, 나 안 돼.
나 봤어!
<laughs>
나 봤어! 나 우리 멜크님.
방에 중을 봤는데.
난 봤어.
넣어줘야지.
나는 보고 말았어.
으아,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안녕히 가세요.